외압 3번이에요.
외압.
네네. 그래서 한번 3번 누른 상태에서 이제 테스트를 하려면 시작 버튼 누르시면 돼요. 그럼 레디가 뜨고 쭉 지나면은 여기라고 뜰 거예요. 지금 외압 테스트 모드예요. 외압 같은 경우는 지금 안에 구조 자체가 커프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. 외압 커프, 내압 커프. 외압 커프의 역할은 뭐냐면은 팔을 모아주는. 그러니까 팔을 이게 놓는 이제 상태가 다 틀릴 거 아니에요. 대각선으로 놓을 수도 있고 위로 놓을 수도 있고, 팔을 외압에서 쪼아지면서 저 위치로 이렇게 맞춰주는 거예요. 외압 커프가.
예.
외압 커프가 맞춰지게 되면은 그때 외압 커프가 이제 살짝 쪼아진 상태에서 내압이 들어가면서 측정을 하는 거죠.
네.
예. 그래서 외압 테스트를 할 때는 외압 커프에 대한 압력이 안 들어가요.
예.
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제로가 뜨는 거죠.
예.
제로 같은 상태에서 외압 테스트를 할 때는 커넥터가 300하고 500이 있어요.
예.
500에다 연결을 하셔가지고 이 장비로 압력을 넣을 거예요. 넣으면은 그 오차 범위 내에 드는지 안 드는지를 볼 수가 있어요.
예.
네, 그게 외압 커프에 대한 테스트고요.
예.
내압 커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상태에서 취소를 하려면 정지 버튼 누르시면 돼요. 그럼 다시 테스트 모드로 진입을 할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내압을 테스트를 하시려면은 13번을 세팅하면 돼요.
예.
이 상태에서 다시 측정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. 누르면은